여러분들 강남 코인 납치 사, 사, 납치살인 사건 뭐 이경우 알잖아요. 주범 이경우.
네네네. 네.
이경우가 북파공작원 출신이라네요. 이게 재판 중에 예, 공개가 됐습니다.
아우, 밝혀졌어요? 음.
어, 이경우 그 당시에 주, 주범 그 이경우, 황대한이, 연지호 얘들하고 범행을 공모한 유상원, 그 다음에 황은희 부부 있었잖아요.
네. 음.
일곱 명에 대한 이의공판 열었는데 여기 보니까 이, 저, 이경우가 북파 공작원 출신이라는 건 아느냐.
네. 네네.
이경우가 훈련도 받았다면 직접 그 범행하거나 넷이서 같이 하면 됐는데 왜 직접 하지 않았냐고 이렇게 물어봤대요.
음.
이경우가 군에서 특수훈련을 받은 경력이 있는데도 어, 직접 납치 살해 안, 안 하고 황대헌이하고 연지우 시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 범행을 맡긴 이유가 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북파공작원이었다는 것은 예전에 들었다.
네네. 알고 있었다는 거네요?
어, 이경우가 범행 계획을 주도했는지 정확히 모른다고 얘기했다는데, 하여튼 이거 이경우가 다 시켰거든요.
음.
그 황대한이하고 이렇게 시켜서 왜 걔가 저 가, 같이 돈 투자했다가 손해봤다 그래가지고 법무사 사무실에서 근무, 변호사 사무실에 근무하고 아내가 아마 간호사였죠.
맞아요. 예, 예. 맞아요. 직접 당사자니까. 음, 음. 네. 맞아요.
어, 그런데 걔가 아마 알고 봤더니 북파공작원 출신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수면제. 예. 아이고, 참.
야,
예, 지금 이 사건도 지금 이제 재판 중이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뭐, 적절하게 처벌 나겠죠?
음,
신상도 다 공개했잖아요. 이 다섯 명 다.
예, 예.
어.
이거는 뭐, 근데 북파공작원 출신이라고 그래갖고 그건 비난받을 이유는 전혀 없고요.
어, 뭐, 그렇죠.
어, 그, 근데 이제 그렇게 특수훈련 받은 사람이 범행하려고 덤벼가지고, 아, 치밀하게 계획을 짜서 또 하부 연지환이나 저 이런 사람들을 그 황대환이 끌어들여서 역할 분담시키고 뭐 이런 행위를 했다는 게 아무래도 저 전문적으로 교육받은 사람들이 범행을 실행하면 검거하기도 어렵거든요.
응. 또 삼 시켜가지고, 응, 응. 그렇죠. 그렇죠. 어. 그렇죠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에 그 저 아파트 인근에서 그 여성을 강제로 찔찔 끌고 와가지고 그냥 그 차에다 싣는 그 범행 자체는 치밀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
너무 빨리, 예. 차에다 실어버렸잖아요. 맞아요. 사람들이 아무리, 예.
어, 어떻게 보면 거의 막가파 수준이에요.
그렇죠. <laughs> 막가파 수준이죠.
음, 음,
아무리 좀 새벽 시간이었다고는, 좀 늦은 시간이었다고는 해도 아파트 바로 앞에서 거기서, 음.
그러니까요. 야, 음.